AD 70년 로마에 의해서 예루살렘이 멸망을 당한 이후 유대인들은 전 세계에 흩어져 나라 없는 백성으로 떠돌이가 되어 인간 이하의 처참한 수난의 삶을 살게 됩니다. 마태복음 27장 25절에 백성들이 다 대답하여 가로되 그 피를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돌릴지어다라고 외치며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은 죄로 무려 1900년이란 세월을 그들이 말한 대로 하나님의 형벌이 그들에게 응한 것입니다. 그래도 이전에는 주권만 없었지 영토와 국민은 있었지만 이때부터는 국가를 구성하는 이 세 가지 요소가 모두 사라진 가운데 이스라엘이란 국가는 처참하게 망해서 역사의 무대 뒤로 사라졌습니다. 로마는 이스라엘을 멸망시킨 후 유대인들을 전 세계에 노예로 팔아버렸습니다. 그때 노예 시장이 크게 형성되면서 너무 많은 유대인들의 과잉 공급으로 처음에는 헐값으로 팔려가다가 나중에는 공짜로 데려가라고 해도 데려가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이 같은 일이 있기 1500년 전에 이미 신명기 28장 68절에는 너희가 너희 몸을 대적에게 노비로 팔려 하나 너희를 살 자가 없으리라라고 미리 예언이 되어 있다는 사실입니다. 결국 식량 부족으로 인해서 하루에만도 11,000명의 유대인들이 굶어서 죽었습니다. 17세 이하의 청소년들은 노예 시장에서 각 나라로 팔려나갔고 17세 이상의 젊은 남자들은 애굽의 광산으로 끌려가서 극심한 노역에 시달리다 죽어야 했습니다. 건장하고 체격이 좋은 남자들은 로마의 투기장으로 끌려가 맹수들과 싸우게 해서 결국은 짐승의 먹잇감이 되는 그런 최후를 맞기도 했습니다. 더욱이 기원 후 378년부터 395년까지 로마를 통치했던 테오도시우스 황제는 유대인 말살을 위한 가히 충격적인 법을 공표했습니다.
세계 어느 곳에서든지 유대인을 학살하였을 때 로마는 그 죄를 묻지 않을 것이다 라는 법령입니다. 이 법대로라면 설사 길을 가는 유대인을 죽이고 싶다면 마음대로 죽여도 죄가 성립되지 않는다는 말이 됩니다. 이 얼마나 잔인하고 비인간적인 법령이겠습니까? 그야말로 유대인은 사람이 아닌 짐승이나 벌레 정도로 취급을 받은 것입니다. 유대인이 겪어야 했던 또 하나의 끔찍한 수난의 역사는 기원 후 1096년부터 1291년까지 중세 두 세기에 걸쳐 일어났던 십자군 전쟁 때였습니다. 이 전쟁은 기독교 국가들로 연합 편성된 십자군이 중동에 있는 성지 예루살렘을 탈환하기 위해서 일으킨 전쟁입니다. 무려 200년 동안을 양측이 빼앗았다 내주기를 반복한 줄다리기식 전쟁이었습니다. 유럽에서 출발해서 예루살렘까지 가는 그 머나먼 원정길에서 십자군은 길목 길목마다 있는 유대인 부락들을 남김없이 습격해 무참히 학살한 것입니다. 그때 그렇게 희생된 유대인의 수가 몇백만이 되는지 통계조차 낼 수가 없다고 합니다. 그렇게 무자비하게 죽인 이유가 예수를 죽인 악마의 자식들이 사는 부락이라는 것이 그 이유였습니다. 특히 1215년 라테란 회의에서는 유대인에게 황색 다윗의 별을 달도록 공표했습니다. 이는 유대인들의 인권과 생명을 보장받을 수 없는 죄수의 표를 공식적으로 가슴에 달게 된 셈입니다. 이렇듯이 예루살렘의 멸망으로부터 시작된 이스라엘 민족의 처절한 피해 역사는 그 뒤로도 세계 전역에서 끊임없이 이어졌습니다. 특히 1347년에 크리미아 반도에서 이탈리아로 들어온 흑사병으로 인해서 짧은 2, 3년의 기간 동안에 유럽 인구의 4분의 1에 해당하는 2,500만 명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그런데 유대인 역시도 이 흑사병의 동일한 희생자가 된 것입니다. 그 이유는 저 악마의 자식들이 우물에 독을 풀었다는 혐의를 씌워서 또다시 엄청난 수의 유대인들이 학살을 당했습니다.
그 방법이 얼마나 잔혹했는지를 나타내주는 대표적인 사건이 독일의 스트라버그에서 발생한 일명 스트라버그의 비극입니다. 그 당시 도시 인구 2,000명 전원이 유대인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을 전부 나무에 매달고 그 밑에 나무단을 쌓은 후에 한 명도 살아남지 못하도록 불을 질러 화형을 시켜버린 것입니다. 이렇듯이 유대인들은 항시 죽음의 공포 속에 떨어야 했고, 그나마 경제적 터전을 잡고 안주할 만하다 싶으면 핍박과 국외 추방이 유럽 각국에서 계속되었습니다. 현대사를 통해서도 세계 모든 민족들이 생생히 지켜보았던 유대인의 수난사는 바로 제2차 세계대전 중에 나치에 의해서 자행된 유대인 대학살입니다. 그때 희생된 유대인 수만 무려 600만 명에 이릅니다. 이는 그 당시 전체 유대인의 60%에 해당하는 숫자입니다. 수많은 유대인들이 자신들이 들어갈 커다란 구멍을 파고 그 언저리에 벌거벗은 채 줄지어 서 있으면 뒤에서는 나치 병사들이 기관총을 발사했습니다. 총에 맞아 구덩이로 떨어지면 다시 확인 사살을 한 뒤 불도저로 그 위에 흙을 덮었습니다. 심지어 전쟁 막바지에는 매장도 되지 못한 벌거벗은 수많은 유대인들의 시체들이 땅 위에 마치 쓰레기처럼 나뒹굴었습니다. 신명기 28장 26절에는 네 시체가 공중의 모든 새와 땅 짐승들의 밥이 될 것이나 그것들을 쫓아줄 자가 없을 것이며 라고 예언되어 있습니다. 신명기 28장 64절로 66절 말씀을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너를 땅 이 끝에서 저 끝까지 만민 중에 흩으시리니 그 열국 중에서 네가 평안함을 얻지 못하며 네 발바닥을 쉴 곳도 얻지 못하고 오직 여호와께서 거기서 너의 마음으로 떨고 눈으로 쇠하고 정신으로 산란케 하시리니 네 생명이 의심나는 곳에 달린 것 같아서 주야로 두려워하며 네 생명을 확신할 수 없을 것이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유럽 곳곳에는 유대인 집단 수용소가 설치되었고 각 지역에서 짐승처럼 강제 이송되어 온 유대인들은 힘든 노역에 시달리다 영양실조로 쓰러지면 가차없이 가스실로 끌려갔습니다. 폴란드에 있는 아우슈비츠 수용소에서는 하루에만도 10,000명 이상의 유대인들이 가스실에서 죽어나갔습니다. 남녀를 불문하고 벌거벗긴 채 머리를 삭발하고 신체에 부착된 것은 금니까지도 다 뽑았습니다. 여인들로부터 삭발한 머리카락은 잠수함 방수제나 옷감을 만드는 재료로 사용되었고 가스실로부터 나온 시체는 기름을 짜서 비누를 만들기도 했습니다. 이 이상 어떻게 더 처참할 수가 있겠습니까? 더욱이 수많은 유대인들이 마취도 하지 않은 채 생체 실험의 도구로 쓰여졌습니다. 그렇게 40만 명 이상의 유대인이 희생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구약 성경에 예언된 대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 멸망해서 1900년이란 긴 세월 동안 전 세계에 뿔뿔이 흩어져서 나라 없는 백성으로 유리방황하면서 디아스포라, 일명 떠돌이가 되어서 가는 곳마다 온갖 천대와 멸시를 받으면서 짐승보다도 못한 인간 이하의 벌레 같은 삶을 살아야 하는 그런 수난의 역사를 겪어야 했습니다. 한 유대인은 이스라엘의 참상에 대해서 표현하기를 온 세상 사람이 시인이 되어 온 세상 갈대로 펜을 삼고 온 세상 바닷물을 먹물로 삼아 종이에 기록한다 하여도 유대 환란의 역사는 다 기록할 수 없을 것이다 라고 한탄하듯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누가복음 23장 31절에 푸른 나무에도 이같이 하거든 마른 나무에는 어떻게 되리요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푸른 나무와 같은 선민인 이스라엘도 이와 같은 형벌을 당했다면 마른 나무와 같은 이방인들이 끝내 그리스도를 배척하고 믿지 않을 때 얼마나 더 큰 형벌을 받겠느냐라는 뜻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1900년 동안 유대인들이 겪은 환란의 역사가 나와는 무관한 유대인들만의 일이 아니라는 점을 절대 상기할 필요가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0장 11절에 저희에게 당한 이런 일이 거울이 되고 또한 말세를 만난 우리의 경계로 기록하였느니라 라고 알려주고 있듯이 이는 장차 우리가 받게 될 형벌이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성경에는 유대인들의 처절한 실패가 자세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는 선민인 이스라엘 백성들이 겪은 그 처절한 수난의 역사를 통해서 이 세상 믿지 않는 모든 사람들에게 끝까지 그리스도를 대적하고 배척했을 때 하나님께서 내리실 형벌이 얼마나 무섭고 두려운 것인지를 깨달아 알게 하시려고 범죄한 이스라엘 민족을 통해서 세상 모든 민족에게 실물 교훈으로 보여주신 것이기 때문입니다. 아멘.